자, 오늘은 소액이죠. 한 5천만 원대 투자로 가능한 관리가 편하고 공실 걱정이 없는 자, 호텔, 제주도 호텔과 그리고 인천의 오피스텔, 아주 저렴한 가격에 분양하고 있는 이 두 가지 매물을 가지고 만나 뵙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두 가지 매물 제주도의 호텔, 또 인천 구월동의 오피스텔입니다. 네, 그럼 저희 첫 번째로 호텔 정보부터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네, 제주도 서귀포시 신규 분양 호텔입니다. 서귀포 혁신도시 내에 위치해 있고요. 전용 면적은 13.6제곱미터입니다. 10층 중에 7층 나와 있고요. 매매가는 1억 1천만 원입니다. 임대가는 월 70만 원, 1년 차에는 16% 수익 약정이 되고요. 실투자금은 5,500만 원입니다. 네, 먼저 임대사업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양 호텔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호텔 투자 포인트부터 한번 짚어주시죠.
네, 투자 포인트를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자, 강남의 오피스텔 한 채가 현재 가격이 3억대 정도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3억대 오피스텔 한 채 대신 자, 제주도의 호텔, 관리가 편하고 그리고 공실 걱정 있는 이런 호텔 세 채를 매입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투자금으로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향후 시세 차익까지도 가능한 그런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는 5년간 수익이 확정 보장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자, 1년 차에는 실투자금 대비 16%의 수익이 보장이 되고, 그리고 2년에서 5년 차는 12%의 수익이 보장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가 있는데요. 자, 1년 차에 운영을 하다 보면 자, 2년에서 5년까지는 안정적으로 호텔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12% 플러스 알파를 하더라도 16% 수익 보장보다 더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어지고요. 자, 세 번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중국 CITS라는 그런 여행사와 MOU를 체결을 했고요. 따라서 안정적으로 우리 관광객들을 이용해서 호텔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 최초로 중국인 전용 호텔로 운영된다는 점이 큰 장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우리가 반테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노후 80세를 바라보는 이때 연금형 부동산으로 굉장히 적합한 호텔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매월 70만 원의 수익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세 채면 약 한 210만 원 정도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어느 정도 생활에 큰 보탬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정적으로 수익률도 보장하기 때문에 또 연금형 상품으로 활용하기도 좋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다음에 호텔의 입지나 교통 여건은 어떤가요?
자, 본 호텔은 서귀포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곳에서 제주공항까지는 약 40분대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서귀포항은 10분대, 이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주변에 이마트랄지 금융기관, 관공서, 버스터미널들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아주 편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지역 같은 경우 굉장히 풍부한 관광단지들이 다 포진해 있는데 애돌개랄지, 그 다음에 세계 조가비 박물관, 천지연 폭포들이 있고요. 중문 관광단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서귀포 시내에 있는 혁신도시의 프리미엄까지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미 9개의 공공기관이 이곳에 입주해 있습니다. 따라서 매년 20여만 명의 각 주에서 연수생들이 이곳으로 교육을 받으러 오기 때문에 그 효과까지도 누려볼 수 있는 그러한 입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드립니다.
네, 추후 매매 시엔 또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호재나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 설명해 주시죠.
자, 제주도 같은 경우는 개발 호재가 바로 제2 제주공항 건설 확정이라는 점인데요. 그만큼 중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내국인도 제주도를 많이 찾고 있다. 따라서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2025년, 좀 늦으면 25년까지인데요. 자, 이곳의 관광객이 약 4,193만 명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외국인 관광객들이 늘어난다는 것은 호텔을 찾는 그런 수요가 많아진다는 것을 방증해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서귀포 시내 제주 핵심 프로젝트 사업이 있는데, 자, 이곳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사업 중에 하나가 신화 역사공원이라 할 수 있는데요. 자, 대지만도 398만 5,600제곱미터, 약 120만 평 정도에 해당되는데, 자, 2017년 4분기 정도면 개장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부분 개장이 되는데 이곳에 테마파크랄지 호텔, 컨벤션, 카지노, 그리고 제주 토속 신화, 전설, 그리고 역사공원으로 이어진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국의 녹지그룹에서 개발 중에 있는데 헬스케어 타운입니다. 자, 이곳이 토평동 일원에 153만 9천여 제곱미터에 조성되고 있는데요. 약 46만 5천여 평이 이르는데, 자, 이곳에 외국인들 전용 병원과 그 다음에 의료관광의 새로운 거점 도시로 자, 이곳이 발전하게 돼 있고요. 자, 이곳에 들어가는 사업비만도 1조 5,200억 규모의 가장 큰 사업이다 볼 수 있겠고요. 콘도랄지, 워터파크, 그 다음에 웰니스몰 같고 명상원이나 전문병원, 재활훈련센터, 의료연구 개발센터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주 지역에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제주도 앞으로의 전망도 참 밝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서귀포의 분양 호텔 마지막으로 특징과 가격 체크해 주시죠.
자, 본 매물은 서귀포 혁신도시 중심지에 위치해 있는 분양 호텔이라는 점이고요. 2018년 3월에 준공 예정 중입니다. 지금 한참 공사에 들어가 있고요. 지하 2층에 지상 10층 규모로 305개의 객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중저가로서 중국인 전용 호텔이라는 점. 갈수록 중국인들이 제주도를 많이 찾고 있는 점이 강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10층 중에 7층, 방 1개, 욕실 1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조망권도 바다랄지 한라산 조망이 또 가능하고, 중도금 대출, 자, 5회 전액 무이자입니다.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는 부대시설로 대연회장이랄지 피부관리실, 그 다음에 피트니스 클럽 등이 운영이 된다는 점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럼 가격과 실투자금도 한번 체크해 주시죠.
자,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 1억 1천만 원입니다. 우리가 강남 오피스텔 한 채가 3억대입니다. 따라서 세 채를 사실 수가 있겠고요. 월 70만 원이 보장이 된다는 점. 대출 50%를 활용하신다면 실제 투자금액 5,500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지금 강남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 한 채 1,000만 원에 90에서 100 정도 받을 수가 있는데, 자, 이 호텔 같은 경우는 공실 걱정이 없으면서 세 채를 구입하셨을 때 한 달에 210만 원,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먼저 제주도 서귀포시에 위치한 분양 호텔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고경재 이사의 두 번째